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얘들아목사님과놀자. <laughs> 목사님과 놀자. 벌써 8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자, 오늘은 너무나 항상 중요한 얘기지만 오늘은 더 중요한 얘기, 더 중요한 얘기. 자, 보세요 여러분. 한국교회 교회학교가 <laughs> 여러분이 교회를 지금 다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 이 성령님을 얘기해 주지 않은 거예요. 성령님을. 그래서 자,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을 인식하고, 자, 사람을 보듯이 엄마 아빠를 만나듯이 생동감 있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더라 이거예요. 자, 그럼 목사님이 또 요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분의 이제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우리 재밌게 놀아봐요. 자, 첫 번째 보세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은 차이가 있다 그랬죠? 뭐예요? 두 가지 얘기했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를 믿는 여러분들은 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신다. 영혼이 살아있어서 그 영혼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리고 중요한 거, 마이크줄 여러분 기억나죠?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연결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 이게 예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 그래서 목사님이 아예 그림으로 보여줘. 그림으로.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마음의 의자에 누가 있어요? 자기가 앉아있어서 자기 마음대로 죄짓고 자기 마음대로 욕하고 자기 마음대로 왕따하고. 이야, 그러니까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야, 이건 완전히 사탄의 일이 아니야? 이런 어마어마한 일들이 바로 이 자기가 주인 되어 있고, 이 자기가 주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자기 뒤에 누가 있냐? 아, 사탄이 있다는 사탄. 아, 참 어떡해. 자, 목사님, 우리 어린이들에게는 사탄, 마귀, 귀신 해가지고 사마귀라 그래요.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 이것이 바로 내가 있는, 나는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내가 마음의 의자에 앉아 있다고 하는 것은 사탄, 마귀, 귀신이 앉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모르지, 모르지. <laughs> 예수님 얘기도 잘 못 믿지. 여러분, 예수님 믿게 된 것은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생겨났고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와 주시니까 여러분이 교회를 즐겁게 나오고 기쁘게 나오고 하나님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문제인데, 이게 문제. 예수님을 믿지만, 이게 지금, 예? 지금 한국교회 교회학교 어린이들이, 또 어른들도 마찬가지, 어른들도 이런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지만 성령님이 이 마음에 가득 계셔서 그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 지혜, 그리고 성령의 9가지 열매, 이것을 맺어가야 되는데 맺어가지 못하고 어떨 때는 자기 마음대로, 어떨 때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마음의 의자에 여전히 <laughs> 자기가 앉아 있어. 그리고 자기 발 앞에 예수님, 자기 마음 안에 예수님이 와 계시지만 예수님이 마음에 앉았다가 또 자기가 앉았다가 이 주인이 뒤바뀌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핵심은 뭐예요? 자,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만 목사님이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하자는 거예요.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 이 세상이 점점 말세잖아요. 세상이 곧 망해질 건데 이 망해가는 이 세상을 준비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지금 필요하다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어린이가 280만인데 10분의 1, 10분의 1, 28만, 100분의 1, 27,000 명이라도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을 길러내기 위해서 목사님이 이렇게 <laughs> 이 긴 방학 동안에 여러분 지루하지 않게 아침 저녁으로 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그동안 계속 중요한 얘기를 했지만 오늘 얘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잘 모르는, 그리고 모르기 때문에 힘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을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질 않아. 또 예수님 믿지 않는 아이들과 별 차이가 안 나. 이게 바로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가득 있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요 시간에는 성령님이 지금 어떤 분이냐, 요거만 알아도 여러분 돼요. 예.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잖아요. 이 세 분이 한 분인데 이 세 번째 자리에 계신 분이 성령 하나님인데, 목사님 물론 이것도 쉽게 목사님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그러한 또 은혜가 있잖아요. 은혜가. 자, 보세요, 보세요. 하나님이 쓰는 사람 바로 목사님, 또 여러분 이 유튜브 안에 있는 어린이들이 바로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마음의 의자에 누가 있어요? 내가 있어요. 예수님이 계셔요. 그래요, 예수님. 지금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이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영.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응? 바로 예수님, 예? 바로 성령님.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얘기하는 거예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와 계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몰랐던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공부한 것을 기억나게 하시고 이런 분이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어린이들 눈높이에서 목사님 쉽게 설명할 거니까 오늘 성령님이 누군 줄 알고 그리고 어떻게 나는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까, 그것만 알면 여러분 오늘 대단하게 아는 거예요. 대단하게. 자, 그럼 보세요. 자, 성령을 받을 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으로 막 성령님 믿습니다, 점잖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임하면, 성령이 올 때는 뜨겁게, 마음이, 요한 웨슬리도 회심하고 성령님이 임할 때 이 마음에 웜됐다, 따뜻했다, 이 마음에 따뜻한 뭔가 마음에 그런 그 뜨거운 직접적인 현상들이 나타나더라 이거예요. 자, 이게 남서울 비전교회 고세호인데, 자, 이 고세호 어린이가 기도하는 거. 야, 성령이 임하시니까, 야, 이렇게 순식간에 예수님을 마음에 느끼고 예수님에 의해서 이 아이가 막 움직이는 거예요. 예, 여러분, 성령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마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나를 움직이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리인 거예요. 여기까지 올라가야 여러분 예수님 제대로 믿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서 이걸 가르쳐 줍니까? 안 가르쳐 줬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나와도 어린이들이 훌륭한 사람도 되지 못하고, 응? 꼭 성령님이 계셔서 꼭 훌륭한 저 높은 자리에 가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자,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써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마음껏 증거하고 예수님의 지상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그 증인이 되는 일이 바로 우리 성령 받는 사람들의 일이거든요. 얼마나 재밌어요. <laughs> 여러분 정말 얘들아목사님과놀자 너무너무 재밌죠. 시간이 갈수록 재밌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예수님 안 믿는 어린이들도 이 영상 엄청나게 볼 거라니까요. 자, 그럼 우리 성경 말씀 사도행전 1장 우리 8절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벌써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서는 믿음이 좀 있는 친구들은 이 8절을 다 외워버렸을 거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 파워, 힘을 얻는다는 거야. 성령이 오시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오시면 능력을 받는다는 거야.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리고 뭐야? 야, 저 사람 보니까, 저 어린이를 보니까 예수님이 계신 것 같아.
야, 저 여자 어린이를 보니까 예수님이 계신 것 같아. 이 정도 올라가야 돼. 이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저절로 그렇게 나타나는 거지. 그런데 어디 그래요? 교회 나오는 아이들이 어디 성령의 인도를 받아요? 자기 성질 부리죠. 예? 자기 고집 피우죠. 예? 자기 성격 나타나죠. 에헤이. 이 교회가 지금 이게 교회가 아니라니까. 이게 <laughs> 교회 학교가 무슨 또 하나의 학교입니까? 교회는 교회예요. 교회가 뭡니까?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거듭나게 하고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예? 예배당에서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24시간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하는 24시간 예배자로 사는 것, 이것은 성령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누가 이 성령님을 얘기했냐고, 얘기를. 이 성령님을 누가 얘기하냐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성령님을 가장 많이 얘기하는 목사님이 이 뭐 박연훈 목사님, 여러분. 그러니까 목사님 유튜브에 목사님 한 설교들이, 목사님 이름만 쳐도 목사님 유튜브에 설교가 지금 두 군데가 있는데 거기에 설교들을 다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행복해요. 그래서 구절을 보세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님께서 이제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모습까지 구절까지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 우선 우리 봅시다. 그럼 성령님은 어떤 분인가? 성령님 어떤 분인가? 성령님 어떤 분인가? 확실하게 우리가 뭐 오늘 정리해보자 이거예요. 자, 성령 받으면 뭐 꼭 방언을 해야 되고 뭐 환상이 보이고 막 랄랄랄라 하고, 아유, 아니에요. <laughs> 그게 아니라니까. 아, 그러다가 이단에 빠지지. 성령이 뭔지 똑바로 보세요. 여러분 눈높이에서 쉽게 5가지로 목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자, 성령 첫 번째, 하나님의 영이라는 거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신 거지. 요한복음 4장 24절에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 말씀 알려주고 있어요. 자, 목사님이 성경을 근거로 해서 얘기하죠. 자, 두 번째가 뭐예요? 지금 이 시대의 하나님이라는 거야. 자, 구약 시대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었지만 얼마나 무서웠어요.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예? 다윗을 인도하신 하나님, 예? 골리앗을 물리치신 하나님, 예? 여러분, 예? 미리암이 모세에게 대들었다가 문둥병에 걸리잖아요. 그리고 그 레위기 10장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예배를 잘못 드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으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제사장인 나답과 아비후를 그냥 불살라 죽여버리잖아요. 아주 무서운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 구약시대 하나님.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복음 첫 번째, 예수님이 성육신했다. 성육신, 이제 여러분 성육신 다 알죠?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 오셨다. 이분이 바로 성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자, 이때 예수님께서 3년 반 동안 이스라엘에 계시면서 제자들을 12명을 부르시고 거기서 오병이어의 역사도 일으키시고 야, 어마어마한 일도 이루셨잖아요. 죽은 자를 3명씩이나 살리시고, 예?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달리다굼, 예? 회장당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이런 일을 예수님께서 보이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올라가시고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성령으로 오시게 됐으니까 지금 시대가 누구예요? 지금 시대, 지금 시대 성령 하나님의 시대. 근데 성령님을 모르니까 이 시대를 예수님 믿어도 엉터리로 믿고, 예? 예수님을 우습게 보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예, 우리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 그 다음 세 번째 뭐예요? 세 번째. 함께 하러 오신 하나님. 야, 외롭지 않아. 아, 힘들지 않아. 공부할 때나 무슨 일을 할 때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로마서 8장 9절. 야, 함께하러 오셨으니까 성령님이 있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을 임마누엘이라 했잖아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한다. 함께한다. 그 다음 네 번째가 뭐예요? 야, 이거 대단하지. 우리 오늘 읽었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파워, 힘을 얻는다는 거야. 사도행전 1장 8절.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거지. 힘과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이라는 거야. 그 다음 너무너무 중요한 것. 내가 이리로 갈지 저리로 갈지, 또 꿈 있는 사람, 내가 피아니스트가 될지 화가가 돼야 할지 목사님이 돼야 할지, 예? 내가 판검사가 돼야 할지, 내가 대학 교수가 돼야 할지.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성령 충만한 사람은 누가 인도하냐? 성령 하나님이 인도한다는 거야. 요한복음 16장 13절. 성령이 임하면 능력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지는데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거야. 성령이 오시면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 자, 그럼 성령이 이제 임하신 예수님의 제자들 보세요. 예수님 제자들이 성령 받을 때와 받지 않을 때의 모습을 여러분 보란 말이에요. 어린이 여러분, 지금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교회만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야. 성경 공부만 하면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받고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꿈을 꾸고 도전하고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고, 이게 바로 증인이 되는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신 주신 이유란 말이에요. 참 기가 막히지. 이것을 교회학교에서 안 가르쳤다니까. 왜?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니까 가르쳐서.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목사님 너무너무 잘 만난 거예요. 잘 만난 거. 자, 예수님 제자들 보세요. 예수님 제자들.
오순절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후에 열흘 만에 승천했을 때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본 사람이 500명이에요. 500명. 여러분, 증거를 보여준다고 다 믿는 게 아니에요. 500명 중에서 120명만 마가다락방으로 갔잖아. 마가다락방에서 열흘 기도했는데 열흘 기도하는 그때에 야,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불꽃이 사람들 머리에 이렇게 임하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이상한 신비한 힘이 그들 가운데 임하면서 사람 마음에 의해서 움직이던 것이 성령님이 오시니까 성령님에 의해서 움직이는 상태가 되어버렸다는 거야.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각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 오, 엄마, 아빠 어디 계세요? 이렇게 말하던 우리가 성령님 우리 안에 딱 계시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이상한 말을 막 성령에 의해서 말했다는 거지. 성령에 의해서 이것은 움직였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나 내 어떤 지식적 판단이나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 이게 바로 대한민국 교회, 세계 모든 교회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령님을 무시하고, 야, 그 성령, 애들한테는 성령을 말하면 안 돼. 야, 그거 저기 이상한 거야. 막 이러다 보니까, 아이 참나원. 성령님을 모르니까 유럽교회 무너지죠. 성령님을 모르니까 교회, 나라가 기독교가 망가지죠. 대한민국은 성령님을 얘기하다가, 여러분, 성령님을 가장 많이 얘기한 교회가 어디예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세계 최대의 교회. 왜? 성령님을 얘기하니까 예배 때 성령님 환영합니다. 공식적으로 말해버려. 예배할 때. 야, 대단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증거를 보여주신 거야. 그래서 세계 최대 교회를 만들어 주신 거지. 목사님 캠프도 마찬가지야. 어린이 은혜 캠프, 여러분 기억하죠? 어캠. 예, 예. 어캠에 오면 첫째 날부터 애들 기도문 터지죠. 둘째 날 성령 받죠. 애들도 막 방언 받죠. 예. 꼭 방언을 받으라고 말하는 건 아닌데 성령이 임하시니까 각각 증상이 그렇게 나타나는 거지. 이거 어떡할 거야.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건데. 예? 방언을 강조한다면 이단이 되겠지. 예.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움직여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하고 기도문이 열리니까, 아 참, 생각해 보세요. 어린이 여러분, 예? 교회를 6년이나 다녀도 기도를 못해. 이게 말이 돼? 예? 그러니까 한국교회 교학교가 이렇게 무너진 거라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 보세요. 영어학원에 1년을 다녔어. <laughs> 영어학원을 1년을 다녔단 말이야. 1년씩이나. 영어학원을 1년 다녔는데 hello밖에 몰라. Hello. What's your name? 너 이름 뭐니? 몰라. 몰라. 이게 이런 꼴이라니까. 이런 꼴 지금 대한민국 교회학교가. 이러니까 지금 교회학교로는 답이 없다는 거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워라 이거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학교, 키즈처치, 키즈처치. 그래서 목사님이 키즈처치 운동을 벌리는 것이고 JDNA, 예수님의 유전자 운동을 벌리는 거예요. 다른 데 뜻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럼 우리 조금 더 볼까요? 자, 그러면 성령 받은 베드로에게 어떤 일이 생겨났어요? 야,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인데 어떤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재판받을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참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랬던 베드로가 그 마가다락방에서 열흘 동안 기도하고 다 회개하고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능력, 파워, 권능이 왔다 이거예요. 권능이. 각각 권능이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베드로에게 나타난 권능은 어떤 거예요? 야, 베드로는 죽은 자도 살렸다니까. <laughs> 엄청나지, 엄청나지. 왜? 성령이 계시니까. 모두가 다 성령이 계시면 죽은 자를 살리는 건 아니지. 그러나 성령이 오면 우리는 인간적인 모든 것을 떠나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인도 속에 살아간다는 거지. 공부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여러분 바로 전편에서 얘기했잖아요. 전전편에서 뭐라 그랬어요? 예? 여러분, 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원종수 그 박사님이 공부할 때 성경 읽고 기도하고 공부했다니까. <laughs> 그랬다니까 세계적인 암 전문의가 돼. 암만 고치는 의사 선생님이 됐다는 거 아니야. 원종수 선생님이 16살에 중학교 때 만약 성령을 만나지 못했다. 예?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의사가 됐어? 성령을 홍두깨, 무슨 마술 방망이, 그게 아니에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래서 성령을 구해야 돼요. 자, 우리가 성령이 어떤 분인지 5번 얘기했습니다. 자, 근데 베드로가 달라진 부분 얘기했잖아요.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바로 여러분 이 사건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있는 사건인데 놀라지 말아요. 아, 글쎄 앉은뱅이가 있었는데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거야. 왜 놀라지 말라 하냐면 이 사건 때문에 초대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했다는 거야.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랬던 사람들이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이제 예수님 안 계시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능력 있는 일을 행하시고 야, 신비로운 일을 이루시니까 폭발적으로 초대교회가 활성화되면서 베드로가 반석인데 별명이 베드로의 이름 위에 초대교회를 세웠다는 거예요. 야, 배신자.
이야, 이번에 <laughs> 미스터 트롯에서 그 1등한 사람이 진짜 배신자여 <laughs> 이 노래 부르고 임영웅 그 가수가 1등 했잖아요. 1등. 예? 여러분, 그런데 이 배신자였던 <laughs> 베드로가, 야, 이게 뭐야, 이게 초대교회의 반석이 됐다니까. 이게 기독교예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출신 성분, 내가 지금 얼마나 공부를 잘하나 못하냐, 내가 키가 작냐 크냐, 그거 아니라니까. 참 말을 믿지 못하네. 예수님 믿으면 달라진다니까. 달라졌냐 이거야. 달라지지 않았으면 지금 예수님을 잘 못 믿는 거라 이거지. 성령님이 오셔서 달라진 인생을 살아라 이거야. 교회학교가 이제 달라져야 된다니까. 완전히 패러다임이 달라져야 돼. 달라져야 돼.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5월 이후에 양주시에 세계로 중앙교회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교회인데, 거기서 국내 최초로 키즈처치를 어마어마하게 세우고, 거기서 목사님이 이제 유튜브 다 찍고, 우리나라의 모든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정말 이 주님의 오실 날을 준비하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들을 키워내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라니까. 오늘도 그 유목사님하고 통화했다니까. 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지. 보세요. 자, 조금 더 설명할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이제 돌아가셨어요. 완전히 죽으신 거지. 심장까지 찔러가지고 피가 다 쏟아졌으니까. 그리고 여러분, <laughs> 벌써부터 예수님이 부활한다는 얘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은 예수님을 돌무덤에 이제 장사 지내고 아예 이를 쳤어. 인봉을 쳤어. 절대 열면 안 된다고 법으로 인봉, 거기다 로마 병정까지 세웠어. 그런데 3일 만에 무덤이 탁 열리고 로마 병정들 놀래서 호들갑 다 도망가 버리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죽으신 지 4일 만에 부활하신 거지. 그리고 무려 40일 동안, 여러분 30일 뭐 열흘이 아니에요. 부활하신 모습으로 40일 동안 예수님이 계신 거야. 그러면서 의심 많은 도마를 만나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상처도 보여주고 그러시면서 40일 계시다가 감람산에서 이렇게 승천하신 거예요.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성령을 보내준다. 기다려라. 성령을 보내준다. 그러신 거야. 그러면서 감람산에서 하늘로 승천하신 거잖아. 그리고 이제 마가 다락방에 베드로를 비롯한 120명이 모여서 기도한 거야. 무슨 기도했겠어? 두 가지지. 뭐예요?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엠마오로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사도 요한만 남고 다 도망간 거, 다 도망갔거든. 죽어 목숨만 날 살려라. 걸음만 날 살려라. 다 도망가 버렸거든. 제자들이 얼마나 죄송하고 미안했겠어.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모여가지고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찬양하고 <laughs> 이러면서 이들이 기도했던 것은 잘못했습니다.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 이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세요. 성령을 보내주세요. 성령을 보내주세요. 자, 그러던 차에 열흘이 되던 날 성령이 임했단 말이에요. 성령이 임했어. 자, 이제 목사님 이제 그만, 이제 우리 성령을 받자. 이 첫 번째 시간이에요. 목사님 몇 개로 나눠서 할게요. 여러분, 오늘 성령님이 어떻게 바톤 터치를 했고, 성령님이 임한 제자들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그리고 이분들이 다 순교하잖아요. 예수님 전하면서. 그리고 성령님은 어떤 분인지 5가지 설명했죠. 여러분, 거기서 한 가지만 알아도 돼요. 여러분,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 받아야 돼. 성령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야 돼. 자, 그럼 성령 받은 우리 선생님과 성령 받기 위해서 애쓰다가 성령 받은 아이들의 영상을 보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칠까요? <laughs> 자, 여러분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야, 어마어마한 거지. 어마어마한 거지. 야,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 어? 야, 와, 이 선생님들도 이렇게 성령 받은 선생님이 있어야 교회학교가 부흥된다니까. <laughs> 여러분 감동 넘치죠? 예, 목사님하고 재밌게 놀았죠? <laughs> 아, 자, 좋아요. 여러분 또 우리 저녁 7시에 만나도록 할까요? <laughs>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활기찬 하루, 행복한 하루. 아직 기도 안 했습니까? 아, 기도해야지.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해야지. 또 계획을 세워야 돼. 계획을 세워서 10시에는 뭘 하고 11시에는 뭐 하고 12시에는 점심 먹고, 예? 1시에는 운동하고 또 2시에는 영어 공부하고, 3시에는 또 10분 기도하고. 여러분 이거 정하고 해야 돼. 예? 이 긴 방학을 내가 스스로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목사님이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을 수 있나, 이런 얘기를 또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laughs> 안녕 안녕. 7시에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보겠어요. 안녕.